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뵈는군요. 자, 요즘에 제가 봄철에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바로 질병에 걸렸다는 거죠. 아무래도 비염, 그 다음에 이제 후비루, 역류성 식도염, 좀 많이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 질병으로 인해서 기관지가 좀 약간 숨쉬기가 힘들고, 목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아마 제가 영상을 좀 늦춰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스톤에이지는 아직까지도 업데이트를 안 하고 있군요. 뒤에서 조금 조금씩 잠수함 패치는 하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변화를 보이는 업데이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넘어가고요. 자, 제가 이때 동안 근 한 달 동안 크리스탈을 13,000개를 모았습니다. 정확히는 13,680개죠. 자, 크리스탈을 이렇게 모았는데 제가 이렇게 크리스탈을 모은 이유가 있겠죠. 바로 오늘 프리미엄 펫 뽑기 갑니다. 프리미엄 펫 뽑기 도전하겠습니다. 갑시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프리미엄 펫 뽑기 갑니다. 자, 프리미엄 펫 뽑기. 일단 프리미엄 펫 뽑기 하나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 300개 갑니다. 자, 오늘의 운세는 희귀 펫이 나왔습니다. 희귀 펫이 나왔네요. 자, 이제 프리미엄 펫 뽑기 곱하기 10, 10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 2700개입니다. 과연 희귀 펫에서 신화, 과연 신화가 나올지. 지금 크리스탈이 한 10,000개 정도 있으니까 기회는 단 4번. 자, 신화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펫 뽑기 갑니다! 흐아! 과연, 이거 육안으로 보기에는 신화펫이 없는 것 같죠? 좋습니다. 자, 희귀. 잠깐만, 이거 다 영웅인가? 아, 영웅이네요. 아이고야.
이거 뭐 필요 없는 영웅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과연 다음 판에는 과연 신화가 나올 것인지 갑니다! 자, 프리미엄 펫 뽑기 아직 기회는 3번 정도 남았습니다. 일단 크리스탈을 10,000 정도만 쓸 거기 때문에, 왜냐, 나머지 크리스탈은 좀 아꼈다가 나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 3번의 기회, 두 번째 도전 갑니다. 과연 신화펫이 나올지 아니면 전설도 안 나올지, 아까처럼 말이죠. 갑니다! 어? 아, 어? 뭐야? 잠깐만, 이건 신화펫이 아니죠? 이거는 신화펫이 아니고 아마 정령! 아, 이런. 전설의 정령도 아니고 영웅의 정령이면 이건, 아, 이거는 네, 또 영웅밖에 없는데요. 아, 이거 뭐 크노코 키우라는 건가? 아르마로 키우라는 건가 이거? 자, 킹거 자자코. 와우. 와우! 자, 나쁘지 않아요. 나빠요, 나빠. 네, 지금 영웅밖에 안 나왔습니다, 지금. 자, 전설 신화는 보이지도 않고 있습니다. 전설. 자, 신화. 과연 신화는 존재하는 것인가? 일단 영웅은 무조건 줍니다. 영웅 많이 줘요. 자, 근데 희귀는 좀 그렇죠. 자, 이때 갑니다! 바로! 아, 어? 오. 자, 지금 기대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전설 한 개가 나왔습니다. 지금 전설 한 마리. 자, 신화펫은 보이지 않지만 전설 한 마리가 보이는군요. 크랩. 아, 크랩 좋아요. 자, 누리아스. 어휴, 쓸모없는 애가 나왔네. 자, 과연 전설. 어떤 전설이 나올 것인가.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전설보다 신화펫이 더 중요하긴 하죠. 자, 갑니다. 과연. 오!
오, 요즘 최신으로 나온 전설이군요. 최신으로 나온 전설. 자, 전설 선택권을 이용해도 저 전설을 얻지 못합니다. 왜냐? 최신으로 나왔기 때문이죠. 아니면 업데이트를 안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자, 마지막 도전 가겠습니다. 과연 여기서 신화펫이 나올 수 있으면 제가 운이 좋은 거겠죠. 하지만 신화펫은 4번의 도전으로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신화펫을 차라리 만드는 게 이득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전설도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만들기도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이 프리미엄 펫 뽑기를 하는 의미가 있을 것인가? 갑니다. 의미! 프리미엄 펫 뽑기를 하는 의미! 갑니다! 아이고. 이게 잠깐만, 잠깐만, 분명히 이게 마지막 도전인데 지금 영웅 2마리? 너무한 거 아닌가? 아, 전설. 자, 지금 4번 도전했는데 전설 한 마리 나오고, 자, 지금 희귀 신화펫인가요? 자, 희귀 레전드 나왔군요. 희귀 레전드. 자, 희귀 레전드. 와우, 크랩 또 나왔습니다. 자, 과연 이 희귀 레전드에서 신화펫이 있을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없군요. 역시나 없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은 알도 마찬가지로 야, 박수를 치니? 지금 잘 됐다고 박수를 쳐주는군요. 자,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리미엄 펫 뽑기 4번 도전해가지고 전설 하나 얻었습니다. 그리고 영웅 한 5마리 이상 얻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레전드 희귀, 레전드 희귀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신의 축복이라는 징후를 달성했군요. 영웅 이상 펫 7마리 한 번에 획득했었군요. 두 번째에서. 자, 신의 축복일까요? 과연 이 영웅 7마리를 뽑은 게 신의 축복일까요? 이거 지금 놀리는 건가요? 자, 신화 정도 나와야지 신의 축복 아닌가 싶은데요. 자, 좀 업데이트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설 한 마리 나오고 영웅 7마리, 신의 축복. 자, 아무튼 역시나 4번 도전으로는 신화를 보긴 어렵군요. 자, 이렇게 해서 신화펫은 못 얻었고 전설 한 마리 얻었습니다. 그리고 영웅펫 7마리 이상을 얻어서 신의 축복이라는 징후를 달성했습니다. 좋습니다. 이름만은 좋습니다. 신의 축복! 자, 여러분들도 과연 신화펫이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저처럼 레전드 희귀가 나올지 여러분들도 한번 신의 축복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신의 축복을 얻었습니다. 과연 놀리는 건지 아니면 정말 신의 축복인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봅시다. 감사합니다. 기다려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